소니의 자사 독점작 PC 버전 발매 행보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계속되나 봅니다. 특히 이번에 발매되는 작품은 그 의미가 크죠. 어떻게 보면 플레이스테이션의 북미 시장 진출을 크게 도와준 갓 오브 워 시리즈의 최신작 이천십팔 년에 발매되었던 갓 오브 워입니다. 이전까지 그리스 신화를 다루며 조금은 선정적이고 잔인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크레토스가 다시 가족을 갖고 아버지가 되어가는 이야기를 그린 게임이죠. 당시 레드데드 리뎀션 투라는 희대의 명작 게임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를 두텁게 그려내서 이천십팔 년 고티에 선정됩니다. 자, 그런 갓 오브 워가 PC 버전, 그것도 스팀으로 우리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디엘에스에스 기능을 탑재하고 높은 프레임을 보여줄 예정이죠. 언제나처럼 여러분 덕분에 미리 게임을 받아 플레이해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감사한 마음을 여러분께 전하며 바로 PC 버전 리뷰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갓 오브 워 PC 버전 리뷰는 PC 버전에 대한 리뷰입니다. 본편의 스토리나 게임 시스템 같은 것은 별도로 다루지 않을 예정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먼저 이 시리즈가 어떤 시리즈인지 조금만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PC 버전에 대해 살펴보는 것은 잠시 미뤄두고 이 게임과 시리즈가 어떤 아성을 보유한 게임인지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고 싶었거든요. 갓 오브 워 시리즈는 소니 산하에 있는 산타모니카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게임입니다. 바로 우리가 소니의 퍼스트 파티라고 부르는 스튜디오의 게임이죠. 이천오 년에 발매되어 언차티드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시리즈와 함께 소니의 대표적인 타이틀로 자리잡은 시리즈죠. 특히 이 시리즈의 시작을 알린 그리스 신화 삼 부작은 여러모로 전설에 자리한 게임이 되었습니다. 뭐 세 작품 전부 메타스코어 구십 점을 넘기는 게임이니까요. 그래서 막 뭔가 엄청나게 기발한 게임 시스템이 들어가 있거나 완전 새로운 게임 스타일을 보여준 작품일까요? 저 역시도 이 시리즈의 오랜 팬입니다만 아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하게 스타트를 끄는 게임이죠. 특히 일 편이 출시되었을 당시에는 시각적으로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게임 시스템을 가진 데빌 메이크라이의 서양 버전 아니냐는 말도 있었습니다. 뭐 정작 이런 스타일리시하고 화끈한 액션을 보유했던 닌자 가이덴이나 데빌 메이크라이보다 높은 평가를 얻었죠. 신화를 과감하게 비튼 스토리도 그렇지만 컷신 내에서 큐티이 방식의 버튼 액션을 활용하거나 당시 쓰리디 게임의 고질병이라고 알려진 시점 문제를 정말 잘 극복해냈습니다. 거기에 레벨 디자인이 치밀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도중 이것이 다음 레벨이다 라는 통과 과정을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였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딩하는 화면이나 시간까지 계산해서 캐릭터의 동선을 그려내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유저들 입장에서 게임 무대가 아니라 실제 있는 공간에서 게임을 즐기는 느낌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이 장점은 갓 오브 워까지 이어졌습니다. 거기에 데빌 메이크라이를 연상시키는 시스템은 버리고 전부 새롭게 제작했고 semi open world 방식과 알피지 시스템을 더해서 현세대에 가장 어울리는 몰입감 넘치는 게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거기에 불꽃 같았던 크레토스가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는 스토리까지 더해져서 정말 마스터피스라는 말이 어울리는 게임이 되었죠. 그래서 게임 발매 당시에도 제발 하느님 부탁이니 PC판 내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죠. 자, 그런 기도 속에서 발매된 갓 오브 워 PC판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갓 오브 워 PC판은 기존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의 한계를 확실하게 뛰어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텍스처 퀄리티 한계부터 shader 품질을 비롯해 그냥 전반적으로 너무 아름다워졌죠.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프느느 눈에 들어온 것은 크레토스의 피부 질감이었습니다. 네, 피부 질감까지 보는 남자 프느입니다. 아무튼 이 피부 질감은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발전한 것을 알 수 있는 포인트였죠. 기존의 크레토스 피부는 이전 시리즈와 동일하게 창백한 느낌을 잘 주긴 했습니다. 이전 삼 부작에서 받은 저주로 인해 피부색이 창백해졌다는 캐릭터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가져가고 있었죠. 그래서 그럴까요? 이 아이덴티티 때문에 너무 푸석하고 창백하다 못해 북유럽 나무 껍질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은 스펙의 한계로 특유의 메마른 분위기를 잘 살리지 못했던 게 아닐까 생각될 정도로 말이죠. 물론 이천십팔 년 당시에는 굉장히 뛰어난 그래픽이었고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를 기준으로 해도 정말 열일한 비주얼이긴 합니다만 스펙 때문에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긴 했죠. 그런데 PC 버전에선 피부 질감의 퀄리티가 확실하게 올라갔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사람 피부다운 색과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정말 별거 아닐 수도 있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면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피씨판의 그래픽 퀄리티가 좋아졌다는 신호를 가장 먼저 체감할 수 있는 포인트여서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드렸네요. 자, 그 외에도 장비의 텍스처 퀄리티와 함께 빛, 흔히 라이팅이라고 부르는 요소도 엄청나게 강화되었습니다. 빛의 양이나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 순간순간 화면 밝기가 변하고 실내로 진입하거나 외부로 나올 때 공간이 달라졌다는 느낌을 빛으로 더 확실하게 표현해줬죠. 다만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에이치디알 기능을 과하게 사용하거나 밝기 조절을 과하게 하는 경우에는 눈을 찌르는 듯한 고통을 주죠. 그리고 안 보이기도 하고요. 프느느는 게임 기준 육십팔 정도의 밝기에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만 어두운 동굴 내부에 처음 진입할 때는 진짜 안 보여서 놀라긴 했습니다. 갓 오브 워 PC판의 비주얼은 전체적인 퀄리티를 한 단계, 아니 현세대 그래픽 수준에 맞게 업그레이드한 느낌을 주었죠. 이미 이 게임을 삼 회차 정도 플레이한 프느느임에도 새로운 게임을 하는 듯 했습니다. 북유럽 대륙 특유의 차가운 공기와 북유럽 신화에서 묘사하고 있는 신화적인 공간을 더욱 현실적으로 세밀하게 구현했죠. 디엘에스에스 역시도 원하는 설정에 따라 잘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프느느가 즐겼던 버전에선 간혹 씨티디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만 추후 업데이트로 인해 이 부분은 픽스된 것 같더군요. 게임에 대한 한 이야기를 할까 싶긴 했습니다만 여러분이 조금 더 궁금해하실 퍼포먼스에 대해 따로 이야기해드리고자 챕터를 변경했는데요. 갓 오브 워 PC판의 퍼포먼스는 훌륭한 편입니다. 포케이를 제공하는 것은 기본이고 이십일 대 구 와이드 스크린 역시 잘 지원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티피에스 게임 같은 shoulder view 시점 때문에 몬스터한테 맞지 않는다는 건 뭐 불가능했습니다만 프레임이 훨씬 안정적으로 잡혔다는 건 박수칠 부분이죠. 거기에 전반적인 최적화 작업 역시 훌륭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제 PC 스펙이 좋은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최적화가 엉망인 게임들은 프레임이 현저하게 떨어지거나 게임 플레이 자체가 어려웠거든요. 대표적으로 마블 어벤져스 발매 초반에 심하게 그랬죠. 몇몇 최적화 상태가 좋지 못한 PC 게임들을 생각해보면 투케이 모니터에서 팔십 프레임 이상으로 안정적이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앞서 이야기했던 씨티디가 발생하는 것은 현재 리뷰용 버전에서만 일어나는 문제인지 발매 버전에서도 발생하는 문제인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십이월 말부터 현재까지 플레이를 했는데 일월 두 번째 주에 접어들면서 한 번의 업데이트 이후 씨티디가 발생하지는 않았거든요. 이 부분은 추후 커뮤니티나 추가 리뷰를 통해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갓 오브 워 PC판의 최적화 작업은 나름 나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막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PC 하드웨어에 여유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타 고사양 게임들처럼 준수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말입니다. 갓 오브 워 PC판은 전체적으로 기존 플레이스테이션 포 버전의 비주얼적인 리마스터가 이루어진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성 자체에 큰 변화는 없고 새 게임 플러스를 지원하던 최종 업데이트 버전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프느느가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은 텍스처 퀄리티의 상승이었습니다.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포 당시에도 텍스처 퀄리티가 결코 나쁜 게임은 아니었습니다만 PC 버전으로 오면서 더 큰 해상도를 지원하고 텍스처 해상도 자체도 높아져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도 생각 이상으로 재미있었죠. 이번 PC 버전의 발매는 정말 영리한 마케팅의 일환이 아닐까 합니다. 기존의 플레이스테이션 포는 없었지만 갓 오브 워를 즐겨보고 싶었던 게이머들에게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고 어떤 게임인지 보여준 다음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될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본격적으로 영업할 생각이 아닌가 합니다. 나만 영업당한 건가? 물론 게임 자체가 워낙 재미있고 스토리 자체도 몰입감이 넘치는 게임이어서 당시 플레이스테이션 포가 없었던 분들은 제발 즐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만 이미 즐겨보신 분들도 한번 플레이했으니 안해 라기보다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비주얼 미리 보기라고 생각하시고 한번쯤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프느느였습니다.